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어제 하루 서울 도심에서는 보수단체의 연합집회가 있었습니다. 기독교 단체로 구성된 애국문화협회는 사회주의 절대 반대를 주장하며 3.1절 중심에는 예수가 있어야 한다고 했고, 대한애국당으로부터는 탄핵에 찬성한 부역자, 친이계 인간들 쓸어내자며 MB를 구속하라는 구호도 등장했고, 또 일부는 촛불은 인민이라면서 광화문 광장의 촛불 조형물을 파손하고 불을 붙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구호를 외쳤던 보수단체들이 공통으로 손에 든 것은 성조기였고, 이들이 공통으로 입에 담지 않기로 한 것은 일본이었습니다. 보수집회의 총괄본부는 기자회견에서 대한민국이 살 길은 반일 감정을 가지고는 안 된다며 오늘 태극기 모임에서 반일 구호는 없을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3.1절을 기념하는 날에 일본에 대해서는 입을 닫고 성조기를 흔드는 사람들, 이들이 바로 아무런 단죄도 받지 않고 일본 대신 미국으로 화란타며 천황만세 대신 반공을 외쳐 살아남은 친일 부역 역사에 살아있는 상흔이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회장이 만났다.
시사인의 예, 대화를 나누다가 <laughs> 예, 막 올라온 줄 몰랐네요, 불이.
김은지입니다.
어제 집회가 있었어요.
네, 어제 저도 광화문 광장 근처에 갔었는데요.
저도 왔었어요.
예, 성조기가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엄청난 양의 성조기하고, 그리고 이제 3.1절에 입을 담지 말, 어제 연합 집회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구호가 많이 나왔어요. MB 구속도 나왔어요. 이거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건가 했더니, 예, 애국당, 예, 조원진 의원의 애국당에서 친이계를 쓸어버려야 된다면서 탄핵에 찬성한. 그러니까 친이계의 수장인 이명박 전 대통령을 구속하라는 <laughs> 구호가 나왔고요.
예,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뭐 여러 가지 구호가 많이 나왔어요. 또 개신교 쪽에서는 예수를 중심으로 3.1절을 봐야 된다며. <laughs> 뭐 개신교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공동 기자회견이라는 걸 하나 했거든요. 내 외신. 외신은 안 갔다고 봅니다만 이름을 그렇게 붙였어요. 본인들이. 근데 거기에 뭐라고 그러냐면 일본을 욕하지 말라가. 이게 메시지예요. 3.1절에 일본의 입을 담지 말자고 하는 건데 예를 들어 다른 모든 날에 일본과의 과거를 넘어서야 한다 얘기해도 3.1절 하루만은 과거도 되새겨야 한다 이런 말을 따로 해야 하는 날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 보수단체들은 다른 날도 그 말은 안 해요. 3.1절도 안 하면 그냥 1년 내내 안 하는 겁니다. 절대. 예. 이게 보수하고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우리 보수라는 게 이제 식민지에 부역을 하고 그리고 일본 대신 미군정이 들어왔잖아요. 미군정에 붙어서 살아남으면서 당시 이제 미군의 가장 큰 아젠다가 반공이었잖아요. 거기에 붙어서 살아남은, 그래서 주류까지 갔거든요. 그리고 거꾸로 독립군이었던 사람들은 탄압했죠. 박정희 전 대통령이 상징하는 거 아닙니까? 기본적으로. 예. 일본군 장구였다가 반공 외치면서 살아남은 대통령까지 간. 그 역사가 태극기 집회에 고스란히 드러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예.
네, 심지어 어제 촛불 조형물까지 불태웠습니다. 그리고 노란 리본까지도 짓밟았고요.
그래서 성조기를 들고 일본을 욕하지 말라고 하는 게 튀어나온 거예요. 보수단체 연합 집회에서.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보수단체, 보수가 다른 나라 국기를 흔들면서, 예. 그 3.1절 날 일본에 대해서 욕하지 마라. 말이 안 되잖아요. 그게 정확하게 역사를 반영하는 어제 집회였다. 자, 첫 번째 뉴스는 뭡니까?
네, 이상은 다스 회장이 어제 검찰에 소환됐습니다. 이 회장은 자신의 다스의 지분 중 일부가 이명박 전 대통령 소유라고 진술했습니다. 1995년 도곡동 땅을 판 돈으로 산 다스의 지분 일부가 이명박 전 대통령의 것이다 라고 말한 건데요. 최근에 도곡동 땅에 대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 차명 재산이다라는 검찰 수사 결과가 있자 이에 대해서 일부 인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만 인정했거든요. 일부만. 저는 이상은 다스 회장 쪽도 지금 머리를 굴리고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쪽에서는 지금 본인들하고 본인 측하고 이상은 회장 쪽하고 연락도 잘 안 되고 지금 그렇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주장을 그렇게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 주장이 사실이라면 이상은 그 회장 이동영 씨 이쪽에서 이 기회에 일부 지분을 진짜 먹자 <laughs> 이런 전략을 세운 게 아닐까.
그래서 일부라고만 강조했다라고 보시는 거죠.
네. 그럴 수도 있다고 보는 것이 이제 이상은 다스 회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동영 씨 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이제 이시영 씨에서 밀려나는 과정에서 섭섭함이라든가 억울함 같은 게 드러나는 녹취록 같은 거 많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쪽 사이드 입장에서 보자면, 아, 이명박 전 대통령과 이시영 씨가 이제 곤욕을 치르고, 법적 처벌을 받지 않을 수 없구나. 찬스라는 거, 찬스. <laughs> 그러면 다스는 빈다. 예. 다스는 빔으로 여기서 일부를 인정하고 나머지를 먹자. 이런 전략을 머리를 굴리는 것도 이상하지는 않다. 저는 그런 차원에서 보고, 이분들은 플랜 다스의 개가 있다는 걸 모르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어쨌든 매우 이상한 진술이잖아요. 다면 다고 아니면 아닌 건데 일부만 인정함으로써 얻는 이득이 뭘까.
네, 일부만 인정했다라고 하고요.
그 관점에서 보면, 예, 이동형 씨하고 이상은 회장, 이동형 씨가 특히, 예, 아들 이동형 씨가 이거 다스를 차지할 절호의 찬스가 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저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예, 물론 JTBC에 따르면요. 검찰이 제시한 자료나 관련자 진술에 따라서 이상은 회장의 진술은 계속해서 바뀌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부분만 인정하고 나머지는 내 거. 이 전략이 아닐까. 이걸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의 관점에서만 보지 말고 이제는 이동형, 이상은 이 부자의 관점에서 보자면 찬스라는 거죠. 평생에 처음 찾아온 그런 점에서 이런 진술이 나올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자, 다음 수는요.
네, 현재 검찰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차명재산이 사용된 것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2007년 한나라당 대선 경선 캠프에도 이 돈이 유입된 정황이 나왔다라고 하는데요. 검찰은 최근 돈 세탁 과정에 명의를 빌려준 사람을 소환 조사했습니다. 김재정 씨 회사 직원인데요. 이 사람은 출처 불명의 현금이 입금될 때마다 인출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 경선 캠프에 갖다 줬다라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 돈이 총 8억 원 됩니다.
이 돈도 이명박 전 대통령 돈 아니라고 보고요, 저는. 이게 이제 소위, 대선 자금이 이제 여러 군데서 유입됐을 것이고, 왜냐하면 당시 이명박 전 대통령은 대선 몇 달 전에 이미 거의 당선이 유력하다, 확실시 된다고 하는 후보였거든요. 거의 2배 가까이 지지율 차이가 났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대선 자금이 여러 군데서 저는 흘러 들어왔을 거라고 보고, 그 중에 일부만 입금된 것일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생각하고, 이거 관련해서 또 그런 정황을 보여주는 상황이 최근에 나온 뉴스에 따르면은 삼성 다스 대납 40억인데 그게 아니라 20억 더 있어서 60억 정도 된다. 이런, 예.
네, 더 금액이 늘어났습니다.
근데 이 돈이 들어올 때가 대선 전이라는 거란 말이죠, 지금.
네, 시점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2007년 11월, 그러니까 이명박 후보가 대선 후보로 확정된 지 석 달 뒤에 돈이 들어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의미하는 바가 여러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사면이 대가라는 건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예. 사면은 이로부터 사건 자체가 2년 후거든요. 예.
네, 그렇죠.
사건 자체가 이건희 회장이 선고되고 그리고 사면을 받기까지 2년도 더 지난 2년도 후에 일어난 일이에요, 이게.
네, 2009년 12월 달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는 2007년 얘기예요. 2007년 이야기. 대통령이 되기 전에 그 사면을 대가라고 말한 것은 기본적으로 이 돈은 그럼 왜 줬냐가 나올 것이고 누군가한테 그 대가를 말해야 넘어갈 텐데 이건희 회장이 이미 이제 정상적인 상황이 아닌 가운데 이건희 회장한테 다 뒤집어 씌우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사면이 대가라는 구도를 만들어서 이제 이학수 부회장이 그 프레임으로 이제 일종의 자수를 한 건데, 예.
네, 자술서도 냈고요.
근데 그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첫 번째는 이거는 그로부터 그 지금 검찰이 돈을 준 시기는 10월이고 얘기를 시작한 것보다 훨씬 일찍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잖아요.
네, 2007년 8월로 보고 있다라는데요.
당연하겠죠.
관련 자료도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2007년 여름에 2009년 12월에 사면할 일이 생긴다는 거 어떻게 합니까? 이건 말이 안 되고요. 첫 번째는 그거고, 두 번째는 이렇게 돈을 주고받는 거래는 엄청나게 일찍 시작됐다는 거죠. 예. 제 생각에는 당시를 되돌아보면 이 BBK 1심이 패소했을 때거든요. 이때가.
네, 그렇죠. 그때가요.
제 생각에는 그때 삼성 니들이 이 재판을 어떻게 이기게 만들어서 140억 돌려줘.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던 로펌, 미국 로펌이 막강하다는 건 뭐 전 세계에서 가장 막강한 로펌 중에 하나니까 니들이 해결해 이거. 이런 <laughs> 딜이 그때 이미 있었다. 그리고 이 돈들 있지 않습니까? 대선 캠프에 유입된 돈들도, 예. 그때 이제 여기저기서 많이 받았을 것이고, 예. 삼성도 이미 이때부터 유력한 후보니까 붙어서 이제 여러 가지 편의를 제공하고 돈도 주고 했을 것으로 추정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이제, 예, 뉴스가 나온 거죠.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액수가 아니라 이번에는 2007년에 진작 시작됐다. 예. 그리고 연결해서 다 연결된 거라고 보는데 당시는 대선 두 달 후에 총선이 있었어요. 대선이 아니라
당선 이후에, 예, 취임이죠.
취임 두 달 후에 엄청나게 유리한 상황이었거든요.
예.
모두가 다 공천 헌금을 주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해서는 취임 전, 대통령 그 대선, 그리고 그 바로 위에 공천, 어마어마한 돈들이 오갔을 것이다. 예.
그 공천 헌금 내용, 그 총선 공천 헌금.
예, 당시에도 그런 의혹이 있었습니다.
네.
김윤옥 여사 사촌 언니가 돈을 받았다라는 혐의로요.
네.
구속되고 실형까지 살았었습니다.
요게 이제 당시부터 나온 얘기가, 김윤옥 여사의 사촌 언니거든요. 김윤옥 여사를 통해서 들어간 돈을 사촌 언니가 뒤집어 쓴 게 아니냐. 그 얘기는 그때도 나왔어요. 그때도. 이상하다는 정황들에 대한 보도가 그때 좀 있었지만 대통령 취임 직후였기 때문에 다 넘어갔거든요. 김윤옥 여사를 통로로 하는 공천 헌금이나 당시 정치 자금에 대한 수사가 반드시 필요한. 하여튼 제가 듣기로는 검찰 수사하다가 너무 많이 나와서 뭐가 이것저것 너무 많이 나와서 자꾸 소환 시기가 늦어지고 있다고 알겠습니다.
예, 말씀하신 공천헌금 부분도 검찰이 다시 손을 대기 시작했는데요. 어제 18대 비례대표 7번을 받았던 김소남 전 의원을 소환 조사했습니다. 여기서도 근거가 있는데요. 영포빌딩 지하에서 압수수색한 문건에서 관련 자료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이분은 재수없게 자료가 나온 거고요. 예, 제가 보기에는 공천 헌금, 그다음에 대선 자금, 그리고 그 당시 기업들과 주고받은 거래. 예. 이명박 전 대통령은 공과 사가 분명한 분이에요. 예.
네, 이팔성 전 우리금융지주 회장에게도 돈을 받았죠.
친한 건 친하고, <laughs> 그러니까 친한 건 친한 거고, 네. 마음은 돈으로 표현하라고 하는 분이기 때문에
예, 물론 아직까지는 혐의이긴 합니다.
여기서 공은 보통은 공적인 것인데 이분은 공, 동그라미, 돈을 의미합니다. 공과 사가 <laughs> 대단히 분명히 구분되는 분이다. 예. 친하고 아는 사이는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이지 공짜는 없다. 예. 마음은 돈으로 표현해라. 예. <laughs> 자, 다음 뉴스는 뭡니까?
네, 김관진 전 실장 소식 어제 전해드렸었는데 연속해서 보도해드리겠습니다. 김관진 전 실장이 미국 연수 당시에 록히드 마틴의 로비 업체 돈을 받았다라는 건데요. 이 돈을 전달한 사람이 이상득 전 의원과 각별한 사이라고 합니다. 이 내용은 청와대에 알려야 된다라고 해서요. 당시 기무사 문건에도 쓰여 있었다라고 하는데 청와대가 적극 대처하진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한 발 더 들어간 KBS의 제가 보기엔 특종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특종인데, 그러니까 새로운 수사의 물꼬를 트는 대단히 중요한 출발이 될 수도 있는 특종이라고 보는데, 어제 전달한 것이 이제 김관진 전 국방장관, 전 실장, 안보실장이 록히드 마틴과 관련된 돈을 받았다는 거잖아요. 예, 본인이 미국에 있는 동안 체류비 비롯해서 모든 걸 다 받았다는, 네.
네, 1억 원 받았다라고 합니다.
다 받았다는 건데, 근데 이제 그 중간에 돈을 전달한 사람들이 이상득 전 의원 부인의 동창의 아들, 예. 동창의 아들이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미국 갈 때마다요. 항상 그 집에 머물렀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그 록히드 마틴 같은 초대형 그 군산복합체가 가지고 있는 정보력, 통해서 그 정확하게 연결 포인트를 찍어서 하거든요. 예. 그리고 이 내용이 기자들이 취재한 게 아니라 기무사 문건에서 나왔다는 게 중요합니다. 예. 군의 정보기관이죠. 거기에 정확하게 이런 내용이 있고, 그리고 그때 이미 기무사 내부적으로는 아니 지금 전직 장성으로서 그 월급을 이미 받고 있었단 말이죠. 나라로부터 ADD 연구자문위원으로.
네, 국방과학연구소 소속이었습니다.
네.
300만 원 월급 받았습니다.
그런 돈을 받고 있는 예비역 장군이 방산업체 로비 회사로부터 돈을 그렇게 받는 건 부적절하다고 보고서가 이미 있다는 거죠. 기무사 문건에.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 발 더 나갈 것은 최순실 게이트 때 한참 많이 나왔던 얘기가 뭐냐면, 최순실 씨가 록히드 마틴을 만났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예. 그 이전에 정윤회 씨하고 린다 킴이 록히드 마틴을 만났다. 예. 그런 첩보송 보도도 있었나요, 그때?
네, 보도도 있었는데요. 그때 린다 김 관련 검찰 조사에 나온 내용이라고 합니다.
예. 네. 린다 김 정윤회 패키지가 그 소위 이 뭡니까? 이 미국 방산업체 록히드 마틴의 어떤 로비를 한국에서 담당하는 어떤 접촉 포인트였다면, 컨택 포인트였다면, 네.
네, 물론 그 당시 기사는요. 록히드 마틴이 같이 동석했다까지는 아니었고요. 린다 김과 정윤회 씨가 함께 있었다라는 정도였습니다.
여기서 저는 최순실과 김관진 패키지로 이 컨택 포인트가 바뀐 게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그때도 하고 있었거든요. 그때는 오갔던 어떤 뭐 첩보송 내용 중에 최순실 씨, 김관진 씨, 김관진 전 장관 패키지로 록히드 마틴을 만났다. 이런 얘기 있었어요. 예.
네, 그런 첩보성 이야기가 있어서요.
있었고.
당시에 록히드 마틴도 입장을 낸 바가 있습니다.
네.
사실이 아니다라고 부인을 한 건데요.
뜬금없이, 예. 그런 얘기들이 기자들 사이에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요 대목은 이제 새로운 수사의 출발점이 되는 것이, 이렇게 되면 김관진 전 실장이 갑자기 미국에 날아가가지고 사드 배치를 진행시켜버렸잖아요. 지금도 미스테리죠. 예. 정권, 이 문재인 정부 초기에 생각해 보시면 사드 배치가 어떻게 됐는지 모른다는 거 아닙니까? 여전히 정확하게 모르고 있는 상태. 이때 김관진 씨가 록히드 마틴 미국에 가서 어떤 일이 있었는가 아직 밝혀지지 않았거든요. 수사 대상입니다. 이게 또 완전히.
또 KFX 사업과 관련해서도 록히드 마틴 연관설이 계속 나오는데요. 거기에도 김관진 장관 이름이 오르내렸습니다.
KFX가 이제 한국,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한국형 전투기 만들자는 건데 엄청나게 덩어리가 큰 사업이거든요. 예. 여기서도 김관진 이름이 나오고, 그리고 미국에 가가지고 김관진 씨가 만났다고 하는, 자꾸 씨라고 하네요. 전 장관이 만났다고 하는 그 미국의 국회의원들이 있어요. 상원 의원들. 그 사람들이 다 록히드 마틴의 그 후원을 받는 의원들이거든요. 연결고리는 굉장히 강력합니다. 네. 첫 출발이 되는 중요한 뉴스다. 예, 이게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모르는데 록히드 마틴이라는 회사가 우리 검찰의 수사를 받지는 않겠죠. 그렇지만 우리 쪽 고리는 분명히 파헤칠 만한 중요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뉴스를 한두 개 정도 더 할 수 있겠네요. 예.
네, 안태근 성추행 사건 관련해서 최교일 자유한국당 의원도 감찰 무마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검찰 조사단이 비공개로 소환 조사 요구했는데요. 최 의원이 응할 수 없다면서 거부했다라고 합니다. 오늘 아침 한국일보가 보도하고 있는데 이에 따라 수사에 난항을 겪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원래 응한다고 했었단 말이죠. 예. 근데 바꾼 것은 제가 보기에는 자유한국당이 못 가게 했을 거라고 봐요. 예, 못 가게 했을 거라고 보는 것이 이 미투가 자유한국당 의원과 연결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고 저지하려고 하는 거겠죠. 예. 이 서검사 건도 기본적으로 서검사한테 인사불이익을 준 정황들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실제로. 최교일 의원은 이렇게 계속 버틸 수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게 더 일을 키울 것이다. 요 사안은 저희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하나 정도 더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했는데요. 북한 김여정 특사의 답방 형식으로 대북 특사를 조만간 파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답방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남북 관계가 북한이 원하는 건 하나거든요. 예전부터 하나였어요. 북한이 무서워하는 건 미국이에요. 예. 미국이 자기들을 힘으로 제압할 수 있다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끊임없이 북미 평화협정. 예. 지금은 기술적으로 전쟁을 잠시 멈춘 상태지 전쟁이 끝난 상태가 아니잖아요. 역사적으로 이런 건 없어요. 진짜 전쟁을 1953년에 끝났는데 아직도 전쟁이 끝나고 정전협정을 맺고 평화협정으로 전환하지 않는 전쟁이 없어요. 역사를 찾아봐도 이렇게 50년, 60년, 70년간 북한이 원하는 건 그거거든요. 근데 그게 거의 성사될 뻔한 게 두 번 있습니다. 한 번은 김대중 전 대통령 때, 두 번째 노무현 전 대통령 때죠. 직전까지 갔다가 실패했는데 이제 지금은 김대중 전 대통령 플러스 노무현 전 대통령 상황이 복합적으로 벌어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것이 김대중 전 대통령 때는 본인이 판을 만들었단 말이죠. 예. 본인이 판을 만들어서 클린턴 대통령을 끌어들였어요. 예. 그리고 클린턴 대통령 때는 민주당이었기 때문에 노무현 전 대통령 때는 부시, 예. 부시가 절대 반대하겠었기 때문에 그때는 미국의 의지가 절대적인 상황이어서, 예. 미국을 어떻게 끌어들일까, 설득할 것인가, 혹은 미국의 의지를 어떻게 변화시킬까 키포인트였거든요. 지금은 문재인 대통령이 판을 만들면서 트럼프를 어떻게 끌어들일까, 그런 상황입니다. 세 번째 기회가 온 거죠. 세 번째 기회가. 이 평화체제가 만들어지는데 굉장히 중요한 시국이라고 봅니다. 사실 지금. 자, 다음 뉴스는 뭡니까? 총기 옹호 트럼프 입장 받고.
네, 총기 규제 강화를 하겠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밝혔는데요.
네.
지난달 28일 백악관에서 TV로 생중계되는 가운데 이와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갑자기.
네, 그렇습니다. 아주 갑자기 입장을 바꿔서요.
네.
민주당 의원들을 믿지 않는다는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번 이민 문제 토론회 때도요. 그렇게 똑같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며칠 전만 해도 트럼프가 학교 선생님들 총 들고 있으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저는 트럼프라서 이렇게 할 수 있다고 봅니다. 트럼프라서. 트럼프 근본이 없잖아요. 근본이 없기 때문에 중간 선거에서 본인이 유리하다면 뭐든지 하는. 예? 그래서 저는 대북 관계도 근본이 없기 때문에 본인한테 유리하다고 생각되는 순간 바로 입장을 바꿀 수 있다. 그 생각을 계속하는 중인데, 이 문제는 잠시 후에 미국의 시민참여센터 김동